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아멘. 전심으로 드리는 감사, 세 번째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떤 의미인지 단어의 뜻을 잘 살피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말씀을 실천으로 옮긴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살피면 더 큰 은혜와 도전을 찾게 됩니다. 오늘 그렇게 말씀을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동물 좋아하시죠? 어떤 동물 좋아하시나요? 뭐 뱀 좋아하시는 분 계세요? 뱀. 근데 뱀을요 좋아해서 집에서 키우는 분이 적지 않습니다. 세상에나. 곤충 종류도 많이 키워요. 이제 우리 학생들, 그렇죠? 뭐 이렇게 풍뎅이라든지 이런 걸 키워요. 쥐도 키우죠. 쥐. 아우, 끔찍해라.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동물 어떻습니까? 뭐 앵무새도 있을 수 있고요. 다양합니다. 네. 요즘은 동물이라 그러지도 않고 짐승이라 그러지도 않고요. 특히 강아지, 개라고도 안 합니다. 격을 좀 높여야 돼요. 뭐라 그러죠? 반려견. 그보다 더 높이는 수준입니다. 어떤 수준이죠? 반려가족입니다. 반려가족. 세상에 동물이, 강아지가 가족 수준으로 격상이 됐습니다. 한 침대에서 자요 껴안고요. 예. 고양이도 그러죠. 반려묘라 그러죠. 반려묘. 예. 이게 반려가족이래요. 내가 강아지와 고양이가 가족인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예. 장례 문화도 대단해요. 요즘 강아지 유치원도 생겼어요. 예. 여러분, 교회에서도 유치원이 생긴 거 아세요? 우리 한국 사회에 교회에서도 한 두 군데가 생겼어요. 강아지 데리고 와서 타가처럼 맡겨놓고 탁견이라 그러겠죠. 뭐 어디 공간 맡겨놓고 예배 드리고 데리고 가는 거예요. 세상에나. 그거 준비해야 된대요, 지금.
강아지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고양이 좋아하시는 분도 있는데 고양이보다는 강아지를 더 좋아한다 그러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강아지가 주인과 사람과 더 교감을 잘하고 더 잘 따른다는 거예요. 근데 고양이는 그렇지 않대요. 심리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요, 강아지와 고양이의 뇌 기억 방식에 큰 차이가 있답니다. 강아지는 10가지를 잘 못해줘도 한 번이라도 정말 잘해주면요, 잘해준 그 한 가지를 기억하고서 그 사람을 따른다는 거예요. 예, 충성한다는 거예요. 근데 고양이는 10번을 잘해줬어도 한 번 불편하게 한다든지 주인이, 아니면 자기를 놀라게 한다든지 그렇게 하면요, 그 한 번 때문에 잘해줬던 10가지를 다 잊어버린대요. 그리고 경계한다는 거예요. 희한하죠? 짐승의 차이다 생각을 했지만은, 근데 학자들은 또 이걸 연구를 하는데 뇌를 연구를 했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듣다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신앙생활도 강아지 유형 신앙이 있고 고양이 유형 신앙이 있지 않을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많은지, 그 은혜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한두 가지 어려운 일이 생기면, 역경이 생기면, 시련이 닥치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낙심하고 믿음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반면에 크고 작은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기가 막힌 소중한 은혜들 몇 가지만 있어도 그걸 붙들고 붙잡고 감사하고 그 고난을 이기고 시련을 이기고 또다시 미래에 베풀어 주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로 믿고 감사하면서 찬양하면서 자기의 신앙을 지켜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느 쪽에 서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 자신의 신앙이 복받을 신앙이 되려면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할 줄 아셔야 됩니다. 아멘이 약하시네요. 예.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곧 신앙이고 그 신앙이 복받을 신앙이 됩니다. 사람이 인격적으로 추해지는 것은, 신앙은 물론입니다. 인격적으로 추해지는 것은 은혜를 은혜로 알지 못하는 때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기본이죠.
복받을 신앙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그런 신앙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밥을 담는 그릇을 무슨 그릇이라 그러죠? 예, 밥그릇입니다. 밥을 접시에 담으시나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밥을 밥그릇에 담습니다. 국은요, 국그릇에 담습니다. 국을 간장종지에 담는 분 계세요? 별로 없습니다. 국은 국그릇에 담습니다. 그래서 밥을 담기 위해서 밥그릇이 필요하고 국을 담기 위해서 국그릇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복은 어디에다 담을까요? 복을 담을 그릇이 있어야 돼요. 그릇이 있어야 담죠. 그게 무엇입니까? 그게 감사라는 그릇이에요. 감사라는 그릇. 복을 담으려면 감사라는 그릇이 필요한 거예요. 복은 그냥 주어지지 않습니다. 복받을 마음을 가져야 되고요. 복받을 말을 해야 되고요. 복받을 행동을 해야 돼요. 그래서 주님은 범사에 감사하라 하셨어요. 그 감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을 담는 그릇이 되기 때문에 그릇에 담아야 우리가 먹고 우리가 누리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에도 복받을 만한 믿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 다 구원의 복은 받았지만 하나님께서 또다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수많은 은혜들이 복이 또 있습니다. 그릇이 잘 준비되셔야 돼요. 그 그릇이 감사라는 그릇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 인생의 벼랑 끝에서 놀라운 어떤 복을 경험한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사르밧이라는 동네로, 원래는 이제 원문을 보면 사렙다라고 발음을 합니다. 사렙다 그렇게 번역해도 될 텐데 사르밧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원문 발음은 사렙다입니다. 사렙다. 사르밧 동네로 갔어요. 근데 이곳에서 이름 없는 한 과부를 만났습니다. 엘리야가 처음에는 물 한 잔을 청했고요. 그리고 곧이어서 떡 한 조각 달라고 한 번 더 청했습니다. 아, 물 달라 그랬고 목이 칼칼하니까 길을 걸어 오셨으니까 물 한 잔 우선 달라. 그리고 먹을 것 좀 있냐 이렇게 부탁하셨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성서학자들은 이걸 분리해서 해석을 합니다. 물 한 잔은 가벼운 거예요. 쉬운 거예요.
근데 지극히 지독히 가난한 사람에게 떡 한 조각은 큰 거예요. 부담스러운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헌신을 요청하실 때 우리의 수준에서 부담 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헌신을, 섬김을, 순종을 요청하실 수도 있지만 때때로 우리 마음 가운데 정말 부담스러운 하나님의 말씀이 와서 부딪힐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부담스러워요. 물 한 잔도 이 과부의 여인, 당시에 팔레스타인 중동 지역에서 이 물 한 잔도 귀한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이야 수도꼭지 틀기만 하면 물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 당시엔 그게 아니에요. 우물에서 물을 길러다가 먹고 마시는 거잖아요. 마시는 거잖아요. 이용하잖아요. 근데 우물이 뭐 집안에 우물이 있습니까? 아니요. 동구 밖에 있어요. 꽤나 멀어요. 가서 물을 지고 오는 거예요. 물 한 잔도 허투루 쓰지 않습니다. 물이 귀한 지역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러나 물은 내어줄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뭐 물 때문에 죽고 사는 문제는 아니니까 당장은요. 그런데 먹을 것이 없어서 아들과 함께 마지막 남은 거 먹고 죽으려고 하는 여인에게 떡 한 조각은요, 큰 겁니다. 자식에게 먹이고 싶은 어머니의 마음에 그것을 빼앗아서 가져서 다시 선지자에게 대접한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떡 한 개는 그 정도야 뭐 하실 수 있겠죠. 가난한 사람에게는 한 개는 큰 것이 될 수 있겠고요. 부자에게는 10개라도 별것 아닐 수 있습니다. 큰 거예요. 과부가 이렇게 말합니다. 저에게는 떡이 없습니다. 통에 밀가루 한 움큼, 병에 기름 조금만 있을 뿐입니다. 지금 나뭇가지 두어 개를 주워다가 아들과 제가 그것으로 마지막 음식을 해먹고 그 후에는 죽으려 합니다. 지독한 가난. 도저히 물 한 잔도 떡 한 조각도 제대로 내어놓을 수 없는 그런 사람에게 엘리야가 요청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하나님의 요청일 수 있다는 거예요. 시간이 없습니다. 제가 건강이 안 됩니다. 아유, 물질이 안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물 한 잔을 달라는 요청도 하실 수 있지만은 떡 한 조각 달라는 요청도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섬김과 순종과 헌신의 요구라는 거예요. 교회사에서는, 교회 전통에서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부딪혀도 별 부담 없는 요청이 있을 수도 있고요. 부딪히면 정말 견딜 수 없는 부담스러운 요청이 있을 수 있어요. 그게 헌신이 될 수도 있겠고, 물질의 헌신, 시간의 헌신, 뭐 여러 가지 헌신이 있을 수 있죠.
죽을 겁니다. 이랬더니 엘리야가 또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아니, 선지자한테 떡 한 개 만들어서 드리고 나면 남는 게 없는데 뭘 그리고 나서 너 먹어라. 내가 먹는 게 우선이다. 당장 보면요, 엘리야의 이런 요청이 염치가 참 없고 이기적이고 무례한 요구처럼 들립니다. 그렇잖아요. 과부의 속사정도 모르고 말이에요. 형편도 모르고 무슨 이런 갑자기 찾아와서 무례한, 무리한 요구를 하시나. 근데 엘리야는 자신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었어요. 그 말씀이 뭐죠? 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다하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하나님의 요청으로 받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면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그렇게 해주겠다, 이렇게 해주겠다. 그게 하나님의 약속이다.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 곧 응답하실 약속이라면, 믿음이 확실하다면 얼른 얼른. 왜냐하면 떡 한 개 베풀고 물 한 잔 베풀었다가 뭐예요? 그 통에 가루가 다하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도록 계속해서 공급하시겠다는 그 말씀을 왜 안 지키겠습니까? 왜 그렇게 못하죠, 사람들이? 정말 그러실까? 그렇게 하실까? 하나님에 대한 신뢰, 믿음의 확신이 없어서 그래요. 못하는 거예요. 예? 그런데 놀랍게도 과부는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을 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몇 번이나 읽으면서 제 마음에 와닿는 한 구절, 여러분들도 개인의 형편과 처지에 따라서 믿음의 깊이에 따라서 항상 성경 말씀을 읽을 때는 메아리처럼 울리는, 부딪히는 말씀이 서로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말씀 중에 이야기를 쭉 살피면서 참 한 구절이 저에게 와닿았어요. 뭔지 아세요? 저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15절. 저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도저히 말대로 할 수 없는데, 순종할 수 없는데, 지킬 수 없는데, 드릴 수 없는데, 이게 마지막인데 그렇게 했더니, 순종했더니, 말씀대로 했더니 여인의 믿음을 한 번에 다 볼 수 있는 단어예요. 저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말씀 그대로 됐습니다. 그 통에 가루가 다하지 않고 병에 기름이 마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은 거예요. 참 얼마나 감사할 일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 살아가면서 기도했는데 기도한 대로 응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은혜 받은 것 같아서 참 새로운 믿음의 결단을 하고 헌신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런 일들만 계속 이어지나요? 이 세상이 타락한 이후에 불완전해졌기 때문에 우리는 생을 마칠 때까지 그 불완전함을 계속 반복적으로 경험합니다. 어려운 일 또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충성 다하고 순종하고 헌신하고 물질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다 했지만은 또 어려운 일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돌봐주시지 않는 것 같은 일이 또 생겼어요. 어떤 일입니까? 아들이 병들어 죽는 일이 생겼습니다. 죽기 직전입니다. 이 과부는요, 자신의 죄 때문이라고 생각해서 엘리야를 또 원망하기도 합니다. 옛날 어르신들 그렇잖아요. 뭐가 집안에 어려운 일 생기고 힘든 일 생기고 누가 가족이 아프면 아유, 다 내가 죄가 많아서 나 때문이다, 내 죄가 많아서, 그런 말 하시잖아요. 그죠? 내가 못나서. 예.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가 어려운 건 아니지만 교회가 많이 힘들면 제가 담임 목사로서 뭐라 그럽니까? 제가 못나서 다 제 때문입니다. 그러면 예, 맞아요, 목사님 때문이에요. <laughs> 그러시겠어요? 근데 옛날에는 다 그랬단 말이에요. 내 책임이 아니라도, 네, 아들이 병들어 죽게 된 게 무슨 어머니의 책임이겠어요? 예, 이 세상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생기는 일인데, 그런 원망 어린 말도 하게 되죠. 이 여인이 사렙다, 사르밧 과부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또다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고쳐주셔야 되겠습니다. 했더니 아들이 다시 살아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사르밧 여인이, 과부가 확신 가운데 고백합니다. 이렇게 고백하죠. 이제야 내가 아노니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이제서야 제가 깨달았습니다. 이제서야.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도 있지만은 사건을 통해서 자신에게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서 그 과정을 통해서 깨닫는 것도 있다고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믿고 살아왔지만은 어려운 일, 정말 이건 더 힘든 일, 아들이 죽게 생겼으니까 이런 일들을 통해서 아니 하나님께서 과연 살아계신가 믿음조차도 때로는 흔들리는 거예요. 그런데 깨닫게 된 거예요. 아, 이제야 제가 깨달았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지켜 행하시는 약속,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제가 깨닫게 됐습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을 늘 다 알고 살아도 읽고 살아도 여러분들 깨닫는 분이 따로 계시고 못 깨닫는 분이 계세요. 예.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이 심령 가운데 부딪히실 때 항상 영적인 깨달음이 있고 분별력이 있는 믿음 생활을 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건 단순한 기적의 얘기가 아니에요. 감사함으로 드린 헌신이 어떻게 하나님의 축복으로 되돌아오는가를 보여주는 정말 영적 깊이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사르밧 과부 이야기, 영적인 교훈이 담겨 있는데 은유가 참 많이 담긴 이야기예요. 사르밧, 간단하게 하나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이 훌륭한 믿음의 여인의 이름을 딱 기록해 두셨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름은 몰라요. 그냥 사렙다, 사르밧이라는 동네를 기록합니다. 동네를. 사르밧 동네라는 곳에 사는 여인. 근데 이 사르밧이 어떤 동네냐면요, 이세벨의 아버지인 엣바알의 영토였는데 흔히 하는 말로 바알 숭배지의 핵심 중에 핵심, 중심 중에 중심이 바로 사르밧이에요. 사르밧, 사렙다예요. 예. 이게 뭘 의미하는 거죠? 온갖 우상 숭배가 가득하고 우상 문화가 가득한 곳에서 여호와의 신앙을 이 여인이 지키고 살아왔다는 거예요. 이 여인이. 이게 무슨 뜻이죠? 우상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온갖 종류의 시련과 역경과 고난이 수없이 쏟아지는데도 그 속에서 여호와의 신앙을 끝까지 잘 지키고 살아왔다는 걸 보여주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사르밧 이름 대신에 사르밧이라는 지명을 강조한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온갖 세상에 우상 아닌 또 다른 우상, 우상과 다름없는 세속적 가치, 물질, 쾌락, 자기 중심의 가치가 우상이 되어버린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수많은 영적인 유혹과 시험과 시련과 역경이 가득한 거예요. 이 속에서 과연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어떻게 지켜가고 있는가?
그런 다양한 시험과 유혹 속에서도 신앙이 변질되지 않고 하나님을 중심에 두는 사르밧 과부의 그 믿음처럼 그렇게 우리가 우리 자신의 신앙의 자리를, 믿음을 지켜가고 있는가? 이 질문이에요. 사르밧 과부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신앙을 잘 지켰습니다. 이처럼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우리의 상황이 형편이 처지가 어떠하든지 최선을 다해서 우리 자신을 말씀을 중심에 놓고 신앙의 자리를, 신앙을, 헌신의 자리를, 섬김의 자리를, 복음의 사명의 자리를 잘 지켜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르밧 과부의 신앙, 이 당시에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가 쉽지 않아요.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고 또 고백하고 또 믿고 살았습니다. 참 사르밧 과부의 믿음을 있는 그대로 보여준 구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가 가서 여호와의 말대로 하였더니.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들었어도, 그 말씀이 옳은 줄 알았어도, 좋은 말씀인 줄 알았어도 그 말씀대로 살지 않아요. 잘 살지 않아요. 걸림돌이 많아요. 내 마음이 불편해요. 옳은 줄 알아도 옳은 대로 살지 않아요. 그런 시대가 오늘 우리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옳다고 믿는 바 옳은 줄 알았다면 옳은 대로 사는 것이 신앙이에요. 그게 용기 있는 신앙이에요. 알면서도 우리는 우리의 지성으로 알아도 깨달아도 그것이 행동으로 실천으로 표현되는 데는 걸림돌이, 장애물이 너무도 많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말씀대로 믿고 드렸더니 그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복을 받은 거죠. 복받을 믿음을 보였고, 복받을 신앙 고백을 했고, 복받을 구체적인 행동 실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의 그런 고백과 마음과 행위가, 감사의 행위가 이 복을 담는 그릇이 된 거예요. 그릇이 된 거. 우리 교회에서는 그리고 많은 성서학자들은 초대교회로부터 지금까지 이 이야기를 굉장히 의미 있는 얘기로 받아들였어요. 왜냐하면 우리 죄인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자신의 전부를 희생 제물로 내어놓으신, 십자가에서 내어놓으신 예수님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것, 예표하는 것이다, 이렇게 주석을 해왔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석은, 제1된 주석은 바로 그거예요.
떡과 기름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떡과 기름을 가지고, 이 떡과 기름이 예수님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것으로 은유적인 그런 표현으로 기록된 이야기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의 살과 피를 내어주심으로 많은 이들이 구원을 받은 것처럼 사르밧 과부는요, 자신의 전부를 들여서 떡과 기름을 내어놓고 물을 내어놓고 가난에서 회복이 됩니다. 죽어가던 아들이 새 생명을 얻습니다. 자신의 무너지는 인생이, 삶이 회복이 됩니다. 어거스틴과 칼빈 같은 경우는 다하지 않는 떡과 마르지 않는 기름은 땅의 복을, 아들의 부활은 아들이 새로 살아나잖아요. 하늘의 복을 상징한다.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물 한 잔을 드렸습니다. 떡 한 조각 많지도 않아요. 비록 작은 것이었지만은 말씀대로 선지자를 대접한 것이 부지불식간에 하나님을 대접한 것이라 그랬잖아요. 구약 성경에서는 감사로 섬기고 드리고 헌신한 것이 복으로 되돌아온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복을 담는 그릇이요, 헌신은 복이 머무는 자리가 됩니다. 엘리야의 요구는 하나님의 요구라고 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전심으로 드리는 감사 이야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릴 때 전심으로 드린다는 의미가 어떤 이야기입니까? 바로 사르밧 과부가 엘리야를 섬겼던 이야기가 하나님을 섬기는 이야기고 교회를 섬기는 이야기고 이웃을 섬기는 이야기입니다. 드리는 것이 헌신이고 섬김이고 그 드린 자리가 비어 있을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더 놀라운 은혜로 채워주신 이야기. 이 이야기가 바로 여러분들, 저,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본의 위대한 성서학자 우치무라 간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저주하신다면 그것은 질병이나 실패로가 아니라 감사함을 잃어버린 메마른 심령으로 저주하실 것이다. 여러분의 감사의 현 주소는 어디에 있습니까? 감사의 모습은 어디에 있습니까? 어떻게 살아가십니까? 감사가 우리의 신앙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의 자신의 믿음의 현주소를 다시 한번 살피시면서 우리 평생 받은 바 귀한 은혜들이 얼마나 많은지 돌아보시면서 감사하시고, 때로는 받은 것이 별로 없고 곤고한 중에 계시다면, 힘든 중에 계시다면 하나님께서 앞으로 더 좋은 것도 베풀어 주실 줄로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의 믿음을 잘 지켜가시되 이미 베푸신 귀한 은혜들이 작지 않음을 아시고 감사하며 살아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불신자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능력 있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우리하고 똑같이 두 발을 이 세상에 딛고 살아가지만 우리하고는 차원이 다른 삶을 살아간다. 참 대단한 사람이다. 어떻게 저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그것이 복음 전도의 능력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가 우리 자신의 이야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받은 바 귀한 은혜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없는 것, 안 되는 것, 이루지 못하는 것 때문에 낙심하고 좌절하고 불평하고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어리석음과 무지함과 불신앙을 용서해 주시고 베풀어 주신 귀한 은혜들 놓치지 않고 감사하며 또한 받은 바 귀한 은혜들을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나누고 베풀고 섬기고 구워주고 헌신하는 일에 사용하여서 축복의 통로 되는 보람 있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말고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악보 있나요? 예. 우리 찬송 찬양하시면서 우리 봉헌하겠습니다.